안녕하세요. 슬슬입니다. 오늘은 김포에 있는 일대교 목돌장어 솔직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최근에 동상이몽에서 윤상현 메이비 부부가 여기서 장어를 먹었다고 해요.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되게 TV에 여러 번 노출이 된 음식점이었습니다. 저는 3명이서 먹었고 우선 갯벌장어 2인에 등심 1인분짜리 세트를 시켰어요. 그리고 사이드 메뉴로 해물라면 하나랑 순두부찌개를 시켰습니다. 이모가 TV를 보고 여기 꼭 가보고 싶다고 그러셨는데 제일 가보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저 돌 위에 장어를 구워서 그런 거래요. 자, 이제 장어가 올라갑니다. 되게 돌 위에 굽는 거라서 그런지 비주얼이 너무 보기 좋았어요. 장어를 굽다가 너무 놀란 게 그 꼬리 부분을 올려놓으니까 애가 막 움직이는 거예요. 싱싱한가 싶기도 하면서 너무 약간 놀랐어요. 꼬리가 저렇게 막 움직이니까. 제가 장어를 잘 먹긴 하지만 눈앞에서 이렇게 막 꼬리가 움직이니까 좀 그렇더라고요. 제가 막 장어를 깊이 알지는 못하는데 원래 양식 장어를 많이 먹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비싼 만큼 이 갯벌장어가 되게 탱탱하고 쫄깃쫄깃하고 식감은 맛있더라고요. 기본 반찬들인데 사실 명이나물이랑 무쌈? 그리고 저 부추 말고는 먹을 게 별로 없었어요. 이 순두부찌개 진짜 맛없었어요. 간도 잘 안 맞았고 엄마가 너무 실망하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해물라면은 제가 제일 기대했던 메뉴거든요. 라면에 해물을 넣으면은 진짜 엄청 맛있을 줄 알았어요. 그리고 이게 10,000원이라서 되게 기대를 했는데 그냥 그랬어요. 그냥 라면 끓여 먹는 느낌? 사이드 메뉴는 좀 실망스럽긴 했지만 메인 장어는 만족스러웠고 돌 위에 구워지는 저 비주얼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 아쉬웠던 거는 이제 TV 프로그램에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 늘어나는 손님들을 수용하지 못하는 분위기? 너무 가게 자체가 좀 너무 분주해 보였고 너무 소란스러웠던 것 같아요.
이건 세트 메뉴에 나오는 등심입니다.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장어는 굉장히 맛있었던 집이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슬슬이의 브이로그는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